캐리어 덤프 얀마 시삼공알다시입이 최상급 구매문의 0102432xxxx 판매물품 캐리어 덤프 얀마 시삼공알다시입이 최상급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경주시. 판매자, 라면 중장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얀마 3톤급 캐리어덤프 가격은 1,650만 원 생각하오나 협의 가능하십니다. 판매가격 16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 1 0 2 0원0 1 0 4 3 2 6 7 2 9캐1어덤프 얀마 시상공0만시1최0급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